네, CBS 박재홍의 한판승부 한판 브리핑 시간 오마이뉴스의 곽우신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특별히 모신 분 오신환 전 국민의힘 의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박성태 실장님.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죠?
네네. 아, 너무 더워요.
<laughs>
너무 더워요. <laughs> 예.
더운 날씨 뚫고 오늘 특별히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첫 번째 소식. 한동훈 전 대표가 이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대표 나가지 않겠다. 오늘 선언을 했군요.
네, 오늘 오전 SNS 입장문을 통해서요. 당의 주인인 당원을 속이고 대한민국의 주인인 국민을 실망시키는 기득권 다툼 대신 현장에서 국민과 당원이 주인이 되는 정치를 하려고 한다라면서 불출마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는 많은 동료 시민 당원들과 함께 정치를 쇄신하고 우리 당을 재건하겠다라고 밝혔고요. 보수가 다시 자랑스러워지는 길을 멈춤 없이 뚫고 나가겠다 이렇게 포부를 밝혔습니다. 특히 퇴행 세력들이 극우의 스크럼을 짠다면 우리는 희망의 개혁 연대를 만들어 전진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는데요. 아울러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좋은 정치는 윤 어게인이 아니라 보수가 다시 당당하고 자랑스러워지도록 바로 세우는 보수 어게인이다. 그런 좋은 정치를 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이런 건 오세훈 서울시장이 또 입장을 냈는데 정권 실패와 대선 패배 책임 있는 분들 물러서야 할 시점이다라는 입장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SNS에 새롭게 태어나라는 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이런 제목의 글을 올렸는데요. 이번 전당대회는 당 회생의 중대한 고비가 될 것이라면서 과거와 단절하고 미래로 가는 출발선이 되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현재 국민의힘은 특정 목소리에 치우친 밸런스 붕괴 상태에 비유했는데요. 이 상황을 타파하려면 기존 보수의 틀은 존중하되 과감한 파괴가 필요하다라면서 혁신에는 파부 침주의 각오가 필요하다 이렇게 썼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파부 침주는 솥을 깨트리고 배를 가라앉힌다는 뜻이기 때문에 좀 뭔가 결사적 의지를 비유한 표현 아니냐, 이게 언론의 해석이었습니다.
예. 자, 일단 한동훈 전 대표의 전격적인 불출마 선언. 국민의힘 얘기여서 우리 오신환 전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네. 한동훈 전 대표 상당히 오랜 기간 고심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사실 지금의 이제 당의 모습 속에서 지난 원외 당대표의 한계를 분명히 느꼈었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아마 힘이 좀 붙였던 그런 경험들도 있고 지금 더하면 더했지 지금 상황에서 과연 당대표가 돼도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이 사실 할 역할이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오히려 바깥에서 개혁연대를 좀 꾸리고 그동안에 안철수 대표도 만나고 유승민 전 대표도 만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본인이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타이밍에는 좀 한번 쉬어가면서 바깥에서 그 역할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고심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옳은 선택이었다고 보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정치인이 되는 과정에서 좀 어렵더라도 그걸 좀 돌파해냈으면 좋겠다.
아.
그리고 지금 당이 지금 지금의 상황에서 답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라도 출마해서 목소리를 좀 내는 것이 당의 입장에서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음.
또 당선이 되면 그 동력으로 또다시 좀 회생할 수 있는 그 명분을 찾지 않을까 그랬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음.
저 개인적으로.
아, 아쉽다라는 말씀, 박 실장님.
예. 예.
저는 뭐 상당히 고심을 오래 한 것으로 알고 있고 저한테도 뭐 의견을 물어보기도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한동훈 전 대표가 여러 사람을 만났다고 했는데 그 여러 사람 중에 한 명 정도는 됐었던 것 같은데, 근데 뭐 주변에서 출마해라.
음.
오신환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치인이 이런 데 나가서 뭔가 바꿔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견도 있었고, 저는 만약 출마한다면 그 전부터 예전 당대표 출마를 했을 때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약간 개인적 스타일일 수가 있다.
음. 예. 음. 음.
실패에 대해서 이번엔 잘할 수 있겠다. 근데 세상 일이란 게 꼭 그렇지가 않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직접 한 전 대표에게도 얘기를 했었지만 사실 정치적 근육이 한 전 대표는 부족하다.
음.
그리고 검사란 직업적 특성이 오랜 배어 있을 것이고, 저도 사실 기자란 특성이 오래 배어 있어요.
예. 네.
물론 잘한 기자는 아니죠. 근데 오랜 배어 있지만 그런 것이 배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대결로 보고 이분법적으로 보는 게 있다.
<laughs>
내가 보기에는.
음. 예.
그래서 정치적 근육을 키우면 한 발 물러서서 연대나 포용이랄지 이런 것들을 좀 키울 필요도 난 있다고 본다라고 봤거든요.
음음. 음. 음. 예.
그래서 세상 일이란 게 뭐 하고 싶고 그런 게 있지만 뭐 물리적으로 안 될 때도 있거든요.
음. 음.
특히 뭐 그냥 한 전 대표 개인적 입장만 본다면 저 당대표가 만약 됐어요.
음. 음.
특검 정국에서 어떤 메시지를 낼지. 이게 사실은 썩 쉬운 일도 아니고.
음흠.
근데 본인은 제가 본 인상은 되게 나가고 싶어 한다는 거였는데 결론은 안 나가는 걸로 됐고, 사실은 제가 볼 때는 본인은 나가고 싶은데 주변에서 말리는 형국으로 봤거든요.
예. 음. 음.
이건 이른바 측근들, 친한계에서.
예. 예.
근데 측근들의 얘기를 수용했다는 측면에서는 저는 뭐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렇군요. 자, 일단 뭐 사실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이번엔 좀 쉬어갈 타이밍이다 이렇게 조언했던 것으로 알려지는데, 이런 건 오세훈 서울시장이 오늘 또 당 상황 관련해서 말씀을 했네요.
네.
파부침주, 그 솥을 깨뜨리고 배를 가라앉힌다라는 의미로 당 개혁의 필요성, 또 책임 있는 분들 책임져야 된다는 말인데, 우리 오신환 전 의원님이 오 시장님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네, 네.
요 타이밍에 요 메시지를 내기 위해서 오신환 의원님과도 상의를 하셨죠?
뭐 오세훈 시장님 사실상 이제 내년이 이제 지방선거 다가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지난 대선 이후에 뭐 이준석 의원이나 김재섭 의원이나 김용태 의원 이런 어떤 젊은 소장파 정치인들과 계속 미팅을 하면서 당이 지금의 상황으로 가는 것이 과연 맞느냐 굉장히 좀 우려를 많이 하고 있는 입장에서 오늘 드디어 뭐 오랜 기간 좀 메시지를 내지 않다가 오늘 정치적 메시지를 냈는데요.
예. 만났죠? 예. 음. 음. 음.
그만큼 절박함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오 시장님이 또 어떻게 보면 당에서 어느 순간 지금 거의 중진으로서의 자기의 역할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서울시장이라는 자치단체장으로서의 또 한계가 분명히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과정에서 좀 더 과감하게 하고 싶은 말과 행동은 있으나 그것을 좀 자제해왔던 측면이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예, 예.
근데 더 이상은 지금 지켜볼 수가 없다. 지금 당의 모습이.
음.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아마 작심하고 이야기를 세게 한 것 같고요.
음.
책임질 사람들 책임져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뜨끔한 사람들 분명히 있을 거고요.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일부 또 반발한 사람도 있었다고 그래요.
아하.
예, 아직 뭐 언론에 알려지진 않았지만 <laughs> 제가 들은 바는 있는데 그렇죠.
누구죠? <laughs> 아, 현역 의원입니까? 예, 예.
그 당시에 책임져야 될 사람들은 그럼요.
아, 친윤 그룹 중에. 아, 친윤에서 반발 나왔다.
예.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과감하게 이제 메시지를 내면서 저는 좀 당이 혁신하고 변화해야 되는 쪽에 방점을 두고 그 역할을 계속 이어나가지 않을까.
아. 음. 음.
그리고 바로 즉각 전당대회 후보자인 안철수 의원과 지금 만났잖아요.
음. 안철수 후보를 만나고. 예, 예.
뭐 그런 것들이 상당히 의미 있는 행보로 저는 평가됩니다. 예.
예, 사실 당 상황이 또 내년 지방선거 결과에도 분명 영향 끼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1년도 안 남았어요. 내년 지방선거가.
그럼요. 그리고 지금 전당대회에서 뽑힌 당 대표가 어쨌든 내년도 지방선거를 치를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지금의 모습으로만 봐서는 좀 답답하기 그지없겠죠.
그렇죠.
예.
예, 박 시장님, 한동훈 전 대표에게 조언하셨으니까 오세훈 시장에게도 연락 왔습니까?
그런 뭐
오세훈 시장에게?
예전에 조언했어요.
아, 예전에 아, 야, 우리가 이런 분과 방송을 하고 있네.
예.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한테는 왜 조언 안 하시고 왜 밖으로만 다 도시는 거예요?
넥타이 이뻐요.
넥타이 이뻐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좋은 조언입니다.
근데 오세훈 시장 예전 대선 국면에서 그때 이제 뭐 항상 이제 여러 의견을 듣겠다 중에 제가 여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필요했어요. 네.
어떻게 보면 약간 반대쪽으로 볼 수도 있는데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예.
뭐 이런 얘기들 그렇게 듣는데 저는 오세훈 시장 보면은 좀 아쉽다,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 있어요.
아, 예. 예.
사실 개혁 보수적 성격이 강하고 온건 보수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예.
토지거래 허가제 가지고 좀 말이 많았고 그건 명백한 잘못한 일이지만 나름 행정가로서의 면모도 있고 그런데 탄핵 국면에서 봤듯이 왔다 갔다 하는 측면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 메시지는 다 맞는데 다 맞고 적절한 시점에 제대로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예. 예.
그런데 물론 공천 주도권, 표심, 당심이 많이 반영되는 게 극우 표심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볼 때는 일종의 거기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약간 중도 보수라고 생각해서 오세훈 시장 입장에서, 이건 저의 해석이에요.
아. 네.
오세훈 시장 입장에서 내가 중도 보수라는 생각 때문에 극우 표심이 오세훈은 저쪽이야 하고 나를 안 뽑아주면 어떡하지?
예. 음. 음.
공천 과정에서는 당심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컴플렉스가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음음. 음.
그래서 억지로 약간 극우 표심에 뭐랄까요, 호소, 소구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호소?
실제 탄핵 국면에서 탄핵 소추를 찬성했다가 나중에 다시 정정해서 아스팔트 세력이 목소리 높였을 때는 그냥 저는 탄핵 소추에서 표결의 판단을 받아보자는 거지 탄핵하자는 얘기는 아니었다.
음. 음. 음음. 음. 음. 예. 음. 음.
이건 사실 상식과 많이 어긋난 메시지거든요.
음.
그렇게 얘기한 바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도 나왔지만 뭐 서울시 홍보 기획에서 하고 있는 오세훈 TV의 제목을 보면 뭐 썸네일이 주적, 개딸 면 온건 보수라는 본인의 원래 이미지랑은 많이 다른 거거든요.
예. 음. 음. 음.
근데 굳이 그런 이미지를 왜 가져가려고 하느냐.
음.
저는 제가 느낀 감정은 표심에서, 그러니까 공천 과정이죠, 순전히.
음. 음.
당심의 어떤 소구하려는 그런 것 때문에 봐요. 근데 좀 확실히 선을 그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은 지금 말하는 전환개시랄지 극우는 배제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오세훈 시장 같은 분이 강력하게 더 일찌감치 줄기차게 줄곧, 가장 핵심은 줄곧이죠.
음. 음.
줄곧 선을 그어줘야 돼요.
그렇군요.
네, 제가 좀 변명하자면, 네, <laughs> 예.
반론입니다. 바로. 예.
그 오 시장님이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그 정치적인 여정 자체가 굉장히 개혁적이고 그런 길을 걸어왔습니다.
음.
근데 다만 당에서 시장님께 바라는 여러 가지 요구들이 있어요.
아.
그런 것들이 굉장히 스펙트럼이 크고 그 속에서 온건하면서도 합리적인 부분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스펙트럼을 다 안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박성태 실장님 말씀처럼 그렇게 보이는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스타일 자체가 홍준표 전 시장처럼 그런 스타일과는 완전히 달라요.
음.
예, 그거 할 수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지자체장으로서의 한계도 있고 늘 그렇게 비춰지는 측면이 있는데, 저는 이제 오 시장님이 갖고 있는 정책적인 또 일로서 승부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부각하고 그런 것들이 시민들께 좀 잘 알려졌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조금 시정에 대해서 성과들이 사실 정치적인 뉴스에 덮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좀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축소되는 측면이 있어서 좀 그런 것들이 좀 아쉽더라고요.
아. 예. 음. 음. 예. 음. 음.
예.
예, 썸네일 얘기 아까 하셨는데 썸네일의 표본은 이제 한판승부 유튜브를 보시면 예, 썸네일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알 수가
<laughs>
아, 그렇죠.
있습니다. 예, 자, 예, 90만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한판승부 썸네일은 아주 좋아요.
우리 곽우신 야당 반장 지금 국민의힘 상황 어떻습니까?
네.
한동훈 전 대표가 이제 불출마 선언을 했는데 지금 당내 분위기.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불출마를 하면서 조경태 의원과 이제 안철수 의원은 조금 공간이 더 열리게 된 거죠.
음,
왜냐하면 비슷한 이제 포지션을 가져갔어야 되는 거니까.
음, 아, 예,
지금 구도에서는 무난하게 이제 소위 말하는 이 김문수, 장동혁, 주진우 세 후보 사이에 김문수 후보 쪽으로 표가 모일 수밖에 없을 것이고, 안철수, 조경태 후보 중에서는 안철수 후보가 올라간다고 하면 지금 구도에서는 김문수 대 안철수의 한판 승부일 텐데, 그렇게 하면 지금 룰에선 무난하게 김문수 후보가 이기겠죠.
그렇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전당대회 룰 같은 것들이 세팅이 만약 혁신위가 좀 동력을 받았다고 한다면 한동훈 전 대표도 조금 더 생각을 달리할 수 있었는데 그 세팅이 좀 너무 안 된 게 아닌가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다들 모두가 오세훈 시장과 어떻게든 오찬 약속 한번 잡아보려고, 예, 후보와 악수 한번 하려고 이런 이벤트들이 아마 줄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음, 음, 그렇군요.
오세훈 시장으로서는 상당히 지금 중요한 시기죠.
음,
왜냐하면 만약 김문수 후보 등 어떤 극우 세력에게 당권이 넘어간다면 내년 서울시장 공천을 담보할 수 없어요.
음. 뭐 공천뿐만 아니라 사실은 서울시장 선거에서도 결과를 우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그렇죠. 사실은 당권이
그렇죠.
하죠, 사실은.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공천이 문제가 아니네요.
네. 예.
역시 박재홍 앵커님, 예, 정확하십니다.
예, 공천이 문제가 아니라 예. <laughs> 예. 자, 이런 가운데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 이제 스스로 물러나는 과정에서 이제 민주당 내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대표 후보자들 입장에 좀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 부분이 또 새로운 당권 레이스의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이냐.
네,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당원들 사이에서도 설왕설래가 있는데요. 일단 이제 강 후보자가 사퇴 결단을 전하자 박찬대 후보의 바로 나온 메시지는 강선우 의원님 결단 내려주셔서 감사하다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YTN 라디오에서 출연을 해서 강 후보자의 사퇴 결심과 저의 생각이 일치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예.
일각에서는 이제 박 후보가 강선우 의원의 공개 사퇴를 요청한 뒤 17분 후에 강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실제로 하면서 이거 혹시 이재명 대통령의 의중이 박찬대 후보를 통해서 좀 드러났던 거 아니냐 지금 이런 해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예.
다만 이제 본인은 국회에서 이제 기자들에게 사퇴 요구 17분 후에 그런 발표가 있을 줄은 전혀 알지 못했다라고 선을 그었는데요.
음. 예.
반면에 정청래 후보는 이렇게 좀 끈끈함을 강조했습니다.
음.
동지란 이겨도 함께 이기고 져도 함께 지는 것이다. 비가 오면 함께 비를 맞아주는 것이다 라면서 인간 강선우를 인간적으로 위로한다 이런 메시지를 내어놓았습니다.
음. 예. 자, 이러한 이제 강선우 후보자 이제 자진 사퇴를 했습니다만 이제 이렇게 이제 수습되는 국면을 보면서 이제 김종혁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아, 그래도 민주당이 뭐랄까 또 자정되는 게 있는 것 같다면서 약간은 다 국민의힘 상황과 비교해서 우려를 좀 하셨는데 우리 오신환 의원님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옳은 판단이라고 봅니다.
예.
좀 뭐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사실 지난번 이진숙 후보자 사퇴할 때 같이 했으면 좀 더 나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결단을 내린 것은 상당히 이재명 정부가 출발하는데 몸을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생겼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뭐 강선우 후보자 사퇴와 관련해서 뭐 지금 민주당의 전당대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라고 보면 저는 뭐 그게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고요. 일시적으로 그걸 가지고 이제 명심 마케팅을 좀 하려고 하는 측면이 있는 거죠. 사실 박찬대 후보 같은 경우는 좀 답답함이 있을 거예요.
예.
상당히 지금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과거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아닌 당대표 시절이라면 본인이 좀 더 정치적인 행보들을 통해서 마음을 열어주거나 표시할 수가 있을 텐데 지금은 그냥 뭐 추측만 하게끔 하기 때문에 그 당원들이 그것을 인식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단 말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초기에 이제 많은 언론들이 정청래 후보의 경우는 김어준이가 밀고 있고 김어준 씨가, 그리고 박찬대 후보는 이재명 대통령이 미는 거다.
예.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과 김어준의 싸움으로 프레임을 했던 측면이 있잖아요.
예.
근데 그렇게 되면 만약에 그것이 실제라면 대통령이 지금 사실 어떤 표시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당내 여러 의원들이 지금 박찬대 후보를 밀고 있는 그 형상을 보고 이것이 명심일 것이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과거 김민석 그 최고위원 차에 태워가지고 예, 방송 같이 하고 뭐 이런 것처럼 할 수가 없는 입장인 거죠.
아.
그래서 박찬대 후보는 좀 본인은 좀 답답할 텐데, 그래서 이게 강선우 후보자의 사퇴와 과연 청와대와 박찬대 후보가 교감을 한 게 아니냐, 아니면 서로 소통이 이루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추측하는 건데요.
음. 음. 음.
제가 봐서는 뭐 그것은 하나의 해프닝으로 보여지고요.
음.
예, 그것이 계속 전당대회 내에서 이어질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대통령실과 교감을 했는지 박찬대 의원이 그건 분명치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강유정 대변인도 전혀 몰랐다라고 하지만 사실 그 정도면 웬만큼 알게 다 돼 있습니다.
예.
그만 교감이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박찬대 의원만 알았겠냐.
음.
저는 꽤 알았을 거라고 보고 사실은 그제부터 민주당 내 분위기가 뒤숭숭했거든요.
예. 음. 음.
왜냐하면 갑질 의혹이 다른 의원들까지 다 나온다.
음.
보좌진들이 열받았다.
아하.
이런 분위기가 되면서 상당히 뒤숭숭했고 많은 의원들이 거기에 촉각을 곤두세웠기 때문에 아마 사퇴 얘기는 몇몇 의원들 사이에서는 알려졌을 것이고 17분 뒤에 사실은 강선우 후보자가 발표를 하면서 약간 박찬대 의원으로서는 오히려 머쓱한 거예요.
음. SNS에. 예. 아.
왜냐면 고민할 시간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진 사퇴를 촉구합니다라고 얘기하고 한 2시간 정도 뒤에 해야 그렇죠.
그 역량을 인정할 수 있는데 거의 겹친 거다.
17분 뒤면 겹치면 짜고 쳤냐 또는 그냥 우연의 일치다. 이 두 가지밖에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박찬대 의원의 어떻게 보면 결단에 찬 자진사퇴 촉구가 퇴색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뭐 일각에서는 뭐 확인 안 된 얘기입니다만 강선우 후보자가 정말 기분이 나빠서 바로 해버렸다. 원래 좀 뒤에 하기로 했었는데 그런 얘기도 나오곤 있고요.
아하.
예. 근데 전당대회에 미치는 영향 저는 약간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거는 그래서 박찬대 의원이 이것 때문에 유리해졌냐가 아니라 사실은 전당대회에 쟁점이 없었거든요. 쟁점이 없이 가면 인지도가 더 높은 정청래 후보가 상당히 유리한 국면이죠. 이미 초반에 그런 형세가 있었고, 근데 추격자 입장에서 뭔가 쟁점이 만들어졌어요.
예.
이번에 딱 내놓으면서 자 그럼 명심이 박찬대 의원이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이 좀 더 나오게 되고, 그래서 추격하는데 조금 더 용이해졌다라고 봅니다.
예, 일단 뭐 원샷 경선이라고 하는데 이제 민주당 전당대회 레이스 얘기까지 해드렸고요. 자, 윤석열 전 대통령 그리고 김건희 씨 얘기입니다. 지금 윤 전 대통령은 내란 재판에 또다시 불출석했다가 영장에 발부된 이후 3주 연속 불출석인 상황이죠.
네, 변호인단은 오늘 이제 그 내란 우두머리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 10차 공판에서 윤 전 대통령이 재판에 출석하지 않는다면서 이야기했는데 그 전날에 재판부에 이미 건강상 사유로 재판 출석하기 어렵다는 의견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예.
자, 재판부는 출석을 연속으로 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사 절차에 들어가겠다라고 밝혔는데요. 건강 확인서는 받아봤고 교도소 측에 건강 상태가 진짜 안 좋은지 구인이 가능한지 여부 등에 대해 확인해 보겠다라고 했고요.
예.
특검 측에서는 이건 정당한 사유 없이 불출석을 한 것이다 라면서 구인영장을 발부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예, 또 김건희 씨 측에서도 요청이 있었는데 특검 조사를 할 때 휴식 보장을 해달라. 휴식 보장을 해달라. 그리고 6시 전에 종결해달라. 뭐 이렇게 하면서 요청이 왔는데 특검에서는 법대로 하겠다. 이런 입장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자, 윤 전 대통령 재판 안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안 나올 걸로 봤어요. 계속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요.
앞으로도?
지금 핵심은 일관된 건 하고 싶은 대로예요. 재판은 나가기 싫으니까 안 나가고, 구속적부심은 혹시 구속이 풀려날 수 있으니까 일찍 나가는 겁니다. 여러 전략 이런 걸 떠나서 저는 본인이 그냥 모든 절차 다 무시한다. 이건 원래 습성인 것 같아요. 내가 대통령인데 뭐 이거 전직대 이런 걸 떠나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것 같아요. 실제로 그래 왔고, 그래서 그냥 그런 국면에서 하는 거지 여기에서 선의에 기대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래서 필요하면 정말 강제 구인 절차를 통해서 재판에 출석시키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김건희 씨도 지금 6시 전에 종결 요청했는데 사실 9 to 6
저는 무슨 어떤 마사지샵 같은 데 예약하는 듯한 느낌?
마사지샵
그런 걸 받았어요. 또 피부 미용실에 예약을 하면서 네, 피부 트러블이 있으니까 뭐 6시 전에 끝내달라.
6시 전에 시술 한 번에 한 번씩.
예. 충격받을 수 있으니까 뭐 뭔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하루하고 3, 4일은 쉬게 해달라. 말도 안 되죠.
예.
예. 역시 그냥 예.
근데 이제 저는 뭐 그런 요구들이 과연 본인들 재판에 무슨 도움이 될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 이전에도 계속 현직에 계실 때도 정무적 판단이 굉장히 미숙했던 측면이 있는데 여전히 본인 뭐 마음 내키는 대로 하는 그런 모습들인데 과연 그거 재판부가 그걸 좋게 볼 리는 없잖아요. 그리고 국민들의 여론들은 더 나빠질 테고 이미 뭐 나빠질 대로 나빠졌지만 그런 측면에서 주변에서 사실 변호인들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끔 조언을 할 텐데 그것이 여전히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고 보여져요.
예.
제가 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 스타일 그대로 갈 텐데 뭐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의 그 재판 때도 본인이 공판에 계속 나오질 않았거든요. 그럼 궐석 재판으로 치러질 가능성도 분명히 있는 거죠.
예.
뭐 물론 강제 구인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결과적으로 재판에는 굉장히 불리한 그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본인이. 그래서 법조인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평생을 본인이 직접 검사로서 수사도 하고 그 공소유지도 했던 사람으로서 과연 어떤 판단으로 저런 계속 저렇게 하는지 잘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예.
사실 검사 중에서도 특검 수사 제일 많이 해봤던 분 중에 하나잖아요.
네네.
그럼 이게 또 통상적인 어떤 재판 절차와 다른 특검의 특수성이 있다는 걸 이분도 본인이 분명히 알 텐데 그걸 알기 때문에 이러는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일단 뭐 내란 재판에서는 형량이 최하가 무기금고기 때문에 무기금고 무기징역이기 때문에 뭐 감형될 일이 없다.
네. 예.
그렇게 생각, 그게 이제 기본 생각인 것 같고, 저희가 이제 그냥 상상을 해보면 모르죠. 상상을 해보면 변호인들과 함께 이른바 접견 시간에 아, 이번 재판 어떻게 대응할까? 그냥 우리가 어떤 정치범으로 계속 하도록, 또는 구속기한인 6개월 1심까지 6개월 동안 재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일단 재판에 최대한 안 협조하도록 하죠. 이런 진지한 논의가 이루어졌다기보다도 어떻게 하실 겁니까? 라고 물으면 난 몰라. 니네가 알아서 해. 난 앞으로 안 나가.
아.
그래서 나머지 변명들은 변호인들이 만들지 않았을까.
아하.
그게 좀 더 윤석열 스타일이 아닐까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냥 법 질서나 모든 걸 다 무시하는 딱 하나가 일단 있잖아요. 제정신이면 12월 3일 날 그렇게 비상계엄을 했겠냐. 네.
김건희 씨 측은 그래도 안 나간다는 얘기는 아니고 휴식은 보장하고 6시 전에 종결해달라 요건데 곽우신 기자는 어떻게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 말 그대로 다 지켜주면은 특검이 끝납니다.
예.
특검 기간이 아마 끝날 겁니다. 이게 3, 4일씩 한 번씩 끊어주고 한 번에 한염이 다 조사할 수 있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윤 전 대통령도 그렇고 김건희 씨도 그렇고 전략 자체가 감형받겠다가 아니라 오히려 이 SNS 메시지 최근에 윤 전 대통령 나온 것도 그렇고 약간 순교자, 희생양 이런 프레임을 강화하면서 지지자들에게 뭔가 자꾸 던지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닌가, 약화하고 있는 그 끈을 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사실 좀 합리적으로 해석하려고 하면 자꾸 이상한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예, 예. 예. 예, 일단 여기까지 한판 브리핑 시간 오마이뉴스의 곽우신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